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내일부터 바로 닌텐도 스위치 드디어 예약을 시작하죠. 저희가 사실 이 컨텐츠를 좀 빨리 제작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정보가 안 나오니까 빨리 제작을 해드릴 수가 없었어요. 어쨌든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리고 지금 시간이 촬영 시간이 3시입니다. 오후 3시인데, 목요일 오후 3시인데 이 시간까지 정리된 정보라는 거 완전히 맹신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를 완전히 맹신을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예약이 진행되는구나, 이제 이 정도만 좀 믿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부터 예약 판매 관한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물량이 생각보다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첫 번째 소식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이게 얼마나 들어올지 몰라요. 사실 저도 모르는데 여기저기서 들리는 얘기들을 들어보면 그렇게 막 부족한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게 부족한 상황이 아니에요. 그래서 구매할까 못할까, 아, 나 못하는 거 아니야? 막 그러다가 나 스위치 못 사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은 좀 접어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많은 유저들이 막 몰려들어서 막 다 살지는 몰라요. 저도 모르는데 어쨌든 생각보다는 많이 들어온다. 적어도 엑스박스 원 X보다는 훨씬 많이 들어올 것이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일단 오프라인 먼저 살펴볼게요. 정가가 36만원이죠. 이번에 스위치가 정가가 36만원이고 마리오 오디세이 패키지, 마리오 그 에디션 아니고요. 마리오 오디세이 패키지를 같이 파는 그 패키지입니다. 본체랑. 그래서 그렇게 같이 파는 패키지가 42만 4,800원으로 지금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3일 날 이제 오픈 시간, 각 매장들 오픈 시간에 맞춰서 예약을 시작한다 그래요. 오프라인입니다. 이마트 전국 150개 매장, 이문점, 광명점, 용산점, 기타 가정 코너가 없는 곳은 제외됩니다. 그래서 가정 코너가 있는 이마트 전국 150개 매장, 전국 150개 매장에서 예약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디세이와 함께 구매하실 경우에 사은품이 있습니다. 뭐냐면 강화 유리 필름, 그리고 C타입 USB 케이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쿠폰 2매. 뭐야 이건 뭐 친구랑 같이 가서 커피 한 잔 먹으라는 거야? 응? 어쨌든 사은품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 롯데마트. 롯데마트 나왔죠? 롯데마트 내 토이저러스. 토이저러스 여러분 잘 아시죠? 토이저러스는 닌텐도 관련 상품 그런 것도 많이 팝니다. 3DS 관련 소프트웨어도 팔고요. 어쨌든 토이저러스 그리고 토이박스 매장에서 예약이 가능하다고 해요. 물량이 꽤 있는 거지. 물량 받는 거 보니까. 토이저러스. 어쨌든 토이저러스 한번 들리셔가지고 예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홈플러스 총 3,000대 물량. 야, 3,000대면 꽤 되는데? 3,000대 물량이에요. 사은품은 테크라인 스위치 고속충전기. 그러니까 고속충전기 이게 왜 중요하냐. 이 스위치가 생각보다 배터리가 좀 빨리 닳아요. 젤다 경우에는 3시간, 3시간 반 이 정도 됩니다. 젤다 플레이 기준. 이 고속충전기를 사용해서 고속충전을 하시면서 게임을 하시면 좀 더 오래 플레이하실 수 있겠죠. 어쨌든 그리고 소프트를 구입하실 시에 상품권 5,000원을 준다고 해요. 이제 마리오 오디세이라든지 같이 동시 발매하는 소프트를 뭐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에서 예약을 할 시에는 먼저 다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제를 하셔가지고 그 영수증 있잖아요. 영수증을 받아가지고 이거를 12월 1일 날에 발매를 하면 그걸로 교환해가는 방식이에요. 그 영수증 가지고 가셔서. 자, 다음 온라인입니다. 온라인. 자, 온라인 갈게요. 온라인에 대원미디어 온라인몰, 대원샵, 그리고 NN마켓 오전 10시부터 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오전 10시부터 예약을 받는 거예요. 대원샵 홈페이지 주소 밑에 나갈 겁니다. NN마켓 주소 나갈 겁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10시부터 대기하시고 빨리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물량이 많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는 예약은 아무도 몰라요. 빨리 가서 빨리 구매하는 게 장땡입니다. 이왕이면 10시, 오전 10시 맞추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온라인 쇼핑몰 지구 아시죠? 지구 온라인 쇼핑몰 지구 오전 10시부터 500대 한정 판매. 500대가 또 순식간에 나갈 수 있어요, 여러분. 500대가 결코 많은 숫자가 아니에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또 지구에서도 구매 한번 고려해보세요. 그리고 지구의 장점은 10,000원 캐시백을 줍니다. 10,000원 캐시백을 준다고 하고요. 마리오 오디세이 패키지 구매 시에 하만카돈 이어폰을 준다고 하네요. 그냥 하만카돈 이어폰이라고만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만카돈 이어폰을 준다는 거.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에요. 왜냐면 이제 휴대하실 때 이어폰으로 많이 들으면서 게임 하시잖아요. 자, 그리고 토이저러스 온라인몰 역시 똑같이 예약을 합니다. 오프에서 가셔도 되고 온라인에서 하셔도 됩니다. SSG 쇼핑몰, 신세계 쇼핑몰이죠. SSG 쓱. 자, SSG 쇼핑몰에서도 예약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티몬 11월 3일 오전 10시부터 한다고요. 그러니까 다 10시부터 하네. 지금 분위기가 다 10시부터 하는 거야. 자, 그리고 하이마트 온라인몰 소프트 구입 시 5,000원 할인. 지금까지 저희한테 온 정보는 이게 다예요. 지금까지 저희가 수집한 정보는. 그리고 까꿍이님, 우리 구독자님 중에 까꿍이님이 또 정보를 주신 것들 취합해서 발표해드렸어요. 제가 드린 정보는 여기까지고요. 사실 오프라인 매장이나 온라인 매장이나 다 예약을 받는다는 사실은 물량이 좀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혹시 모르는 게 또 온라인에 얼마를 풀고 오프라인에 얼마를 풀지 몰라요, 사실. 그건 걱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온라인 실패하셨다고 해가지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오프라인 가셔가지고 예약하셔도 돼요. 일단 내일 예약 판매 자체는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오늘 드린 정보들 잘 종합하셔가지고 내일 예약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오전 10시 기억하시고요. 네, 각 매장들 잘 방문하셔가지고 예약 꼭 성공적인 예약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게임도의 쎄오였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컨텐츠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